오 번 봅시다. 이 차 함수 얘네의 그래프가 두 점 얘네를 지날 때 유리수 a, b, c에 대해서 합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얘기하고 있어. 자, 얘 지금 보면 음, 이 차 함수가 영, 마이너스 사 그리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오, 영을 지난다. 근데 너가 여기다가 요거 쓴 거 정말 잘한 거야. 왜냐면 얘 지금 영 집어넣었을 때 어, x 자리에 뭘 집어넣고 y에 영, 그러니까 y가 영이 되게 하는 x가 하나가 요거라는 거지. 근데 이 차식에서 그러니까 요게 만족되게 하는 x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오라는 것은 요렇게 생긴 방정식의 근이 얘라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너가 아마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오를 하나를 적어놨을 거야. 그 이 부분 진짜 잘한 거야. 자, 그래서 요걸 정리하면 아, 다른 한 점은 어딜 지나냐? 얘는 어떠한 축을 기준으로 좌우가 대칭이니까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오, 어이구, 이렇게 적으면 안 되지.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오 콤마 영을 지난다 이렇게 될 거야. 그러면 세 점 다 찾았어. 근데 우리가 조금 더 편하게 갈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있다는 거야. 무조건 다 대입하지 말고. 앞에서도 선생님 얘기했지만 최고차항의 계수가 얼마냐, 그리고 x제곱 마이너스 두 근의 합 x 더하기 두 근의 곱 이렇게 얘기했지. 그리고 앞에 계수에 따라서 곱해주면 되잖아. 그래서 우리는 두 근, 그러니까 요게 이 차 방정식에 관한 거였지. 근데 함수랑 이 차 방정식 같이 가지고 올 수 있잖아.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볼 거냐면 는 영을 만들어주는 x의 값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오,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오를 알고 있기 때문에 요 형태를 좀 적어줄 거야. 근데 최고차항은 a지. 문제에서 a라고 줬지. 그래서 a 요렇게 묶어놓고 x제곱 두 근을 합해버리면 얼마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오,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오 더해버리면 마이너스 이인데 앞에다가 마이너스 붙여주니까 플러스 이엑스가 되겠지. 그 다음 두 근을 곱해버리면 일, 마이너스 오가 되니까 마이너스 사가 되겠지. 요렇게 만족시키는 i라는 거야. 근데 요거를 y는 요렇게 적어줘도 상관없지. 요렇게 생겼을 때 x자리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오 또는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오를 집어넣, 집어넣으면 영이 된다는 거니까 요렇게 봐줘도 상관이 없어.
자, 그리고 영, 마이너스 사를 통해서 우리가 a를 찾아낼 건데 y에는 영이 들어가고 x에는 아니지, y에는 마이너스 사가 들어가고 x에는 영, 영 들어가 버리면 a 곱하기 마이너스 사, 요게 성립해야 되니까 a가 얼마라는 거야? 일이라는 거지. 그래서 우리는 다 찾았어. 위에다가 연결시켜서 적어주면 y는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사고 그러므로 a는 일, b는 이, c는 마이너스 사지. 부호 잘 봐줘야 돼. 그러므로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일 더하기 이 빼기 사니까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 그래서 답은 사 번. 그래서 요 형태, 요게 함수랑 또 관련 없어 보이지만 요 아이들이랑은 연결 지을 수 있거든. 그치? 그래서 정리해서 함수랑 또 연관 지어주면 됩니다.